자, 이제 팩 모은 거 까겠습니다. 자, 제발. 야, 씨. 뿜! 아, 제발. 이건 진짜 한 달치 농사다. 이스턴 99 골밑 수비 센터인가? 아이씨, 파워포드네. 아, 중복이야. 와, 미친 거 아니야? 얘를 어떻게 중복 처리를 해? 뭐야? 아, 여기 있구나. 아, 좀 재수없는 놈 진짜. 진짜 싫어. 아, 너무한 거 아니냐 진짜. 옵션 팩 간다. 제발 센터. 어? 아, 뭐야 이거. 하, 미쳐버리겠네. 실화야 이거? 나 크리스폴 좋아하니까 그냥 크리스폴. 미치겠. 현실이 이렇다니까. 현실 절대 하면 안 돼. 이런 씨. 제발 야오밍 아니면 웬비. 그래 좋아. 뿜. 제발 제발 좋은 거. 웨스턴 99 포스트 컨트롤. 포스트 컨트롤 센터잖아. 어? 아, 이 중복이야? 아, 근데 어차피 산 거를 팔면 되니까. 샤크. 그럼 팩 선수지? 얘는 삭제. 내금매를 보내야지. 야, 이씨. 왜 3천에 팔아? 샤크는 오너가 됐고. 자, 이제 옵션팩 마지막이야 진짜. 아니면 나 저거 VC 사가지고 또 해야 된다고. 제발. 어? 아이, 잘못 넣었어. 안 좋은 기운이. 제발. 잘못 눌렀어 이것도. 와, 진짜 이렇게 망하는구나. 여러분, 도박이 이렇게 무서운 거예요. 야, 씨, 커리, 웬비. 커리는 솔직히 사면 되니까 엠비드를 엠비드 골라야지. 센터 필요하니까. 이렇게 허무하게 끝났습니다. VC 질르지 않아야 되겠어요. 망했네요. NBA 2K25 끝. 은퇴.